정부가 준비 중인 자치분권 종합계획이 지난 11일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주민참여 확대와 국가사무의 지방 이양, 그리고 핵심 중의 하나였던 지방재정 확충을 통한 재정분권 추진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지방의회는 의회 패싱이라는 단어까지 사용하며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서울시의회 지방분권 TF단장인 김정태 의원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치분권, 그러니까 지방분권을 추진하는 정부의 움직임에 지방의회가 우려를 나타냈는데 선뜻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려의 핵심 먼저 짚어주실까요?
예, 그렇습니다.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너무 멀게 돌아간다는 느낌입니다.
예.
우리 지방분권, 우리 국민들도 기다리고 우리 특히 지방의회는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앙의 권한이 지방으로 이양이 되면 지방의 사무를 견제감수할 지방의회의 위상도 일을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줘야 됩니다.
예.
현재 계획안을 보면 먼저 개헌을 하고 지방분권을 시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방분권을 위한 개헌이 쉬워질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치조직권과 인사독립 그리고 이 전문 보좌관제 도입 등은 의회에서 예전부터 요구해온 사안이죠. 이 개헌까지 기다리기는 늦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이유가 있으신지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재 지방분권과 또 우리 지방의회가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위상 정립을 위해서는 개헌이 아니더라도 지방자치법 또는 대통령령이나 행정안전부 부령만 개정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예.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지방자치법 91조를 보면 지방의회의 사무직원을 조례로 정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조례는 지방의회의 권한인데요.
예.
이 조례를 정할 수 있는 그 기준을 다시 대통령령으로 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지방의 업무들, 지방의회의 업무를 모두를 다 중앙정부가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개헌 없이도 법과 시행령만 고치면 지금 당장이라도 지방분권이 가능합니다.
예. 자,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 개헌을 전제로 한 자치분권 종합계획이 이 자칫 지방분권의 실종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우려를 나타내셨습니다. 왜 이렇게 바라보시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것도 하나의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지방분권에 대한 국민적 합의는 이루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개헌은 여야 간에 좀 의견이 다르고요. 국회에서 처리되기 위해서는 또 많은 시간도 걸립니다. 국민투표도 또 이어져야 되고요.
그에 반해서 우리 지방분권은 우리 국회에서 의결을 하면 간단히 쉬워집니다.
네.
두 번째는요. 지난 정부 때 2014년, 2015년 때도 우리 자치발전계획이 수립이 되고 실행 방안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앙정부 의지부조로 결국 실천에 옮기지 못한 아픈 기억도 우리 지방의회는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지방분권 논의에서 지방의회가 소외됐다는 주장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TF팀 활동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그렇습니다. 저희 우리 실은 우리 지방의회에서는요, 지난 2014년도부터 지속적으로 지방분권을 요구를 하고 우리 청와대와 행정안전부, 국회를 통해서 공식 비공식적인 끊임없는 요구를 좀 하고 건의도 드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분은 열리지 않는 문을 지난 4년간 수없이 두드려왔다는 좀 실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잘 들었습니다. 의원님 회기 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정태 서울시의회 지방분권 TF단장 연결해봤습니다.